내 사랑은. 안녕하세요, 알렉스입니다. 오랜만에 상주 경천섬에 왔습니다. 와, 오늘 날씨 엄청 더워요. 아까 문경에 있다가 더워서 계곡에 가서 수영하고, 이쪽 상주로 넘어왔는데요. 아직도 덥습니다. 이야, 오늘 여기 온도가 33도였어요. 오늘. 와, 더워 죽는 줄 알았습니다. 아주. 사람이 없네요. 더우니까 사람이 한 명도 없어요. 이 넓은 공원에. 자전거 타니까 그나마 괜찮습니다. 걸어 다니기에는 좀 더울 것 같아요. 바람은 이제 점점 시원해지고 있어요. 밤 되면은 시원할 것 같아요. 지금은 이렇게 덥지만, 이따가 좀 해지고 한 7시 정도에 와서 킹콩하고 같이 산책해야 될 것 같아요. 아까 나오는데 킹콩이 더워서 너무 헥헥거려서 그냥 캠핑카에 선풍기 틀어주고 왔습니다. 이제 배터리가 별로 없어서 배터리가 많이 남지 않았어요. 그래서 에어컨은 못 틀고요. 선풍기만. 휴. 여기 말 타면 괜찮을 것 같은데요. 그 초원을 말 타고 달리면 얼마나 멋있을까. 시원할 것 같은데.
캠핑카 여행. 제가 지금 이제 우리 집사람은 집에 내려주고 저기 동해 속초 갔다가 왔거든요. 속초 갔다 와서 내려주고 저는 또 나왔습니다. 나와서 지금 문경으로 해서 상주 지금 이렇게 왔는데요. 문경에 거기 선유 계곡인가? 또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. 옛날에 한번 갔었는데 오늘 한번 더 가봤습니다. 물은 시원했어요. 시원했는데 뭐 이렇게 계곡물이 수영할 만큼 깊지가 않아서 별론 것 같아요. 송계는 깊은 계곡이 있어서 거기서 수영도 하고 아주 시원했는데요. 자전거로 이렇게 천천히 도니까 시원해집니다. 야, 사람이 하나도 없으니까 좀 이상하네요. 오늘은 우리 낮엔 덥고 밤에는 약간 시원했나? 며칠 전에는 더웠어요. 밤에도. 이제 내일부터 좀 선선해질 것 같은데, 이 캠핑카 여행은 여름에는 힘들어요. 가을, 시원한 가을이 끝내주죠. 오히려 겨울이 낫습니다. 캠핑카 여름 여행은 힘들다. 사람도 많고 덥고 힘들어요. 캠핑카 여행은 봄, 가을, 겨울 이렇게 하시는 게 제일 나은 것 같아요. 제주도 여름, 우와, 죽습니다. 캠핑카로 절대 제주도 여름에는 가지 마세요. 제가 아주 개고생했습니다. 일주일 동안.
캠핑카 여행 제주도도 봄에 아니면 겨울에 12월 달에 제가 갔었는데 아주 좋았어요. 아주 춥지도 않고 뭐 덥지도 않고 아주 좋았습니다. 제가 제주도를 캠핑카로 12월 달에 또 갔고 또 5월 달인가 6월 달인가에 갔어요. 5월 달에 갔을 것 같은데 그때도 좋았습니다. 그리고 7월 달에도 갔는데 와, 완전 개고생했습니다. 사람도 많고 덥고 습하고 아우 장난 아니었어요. 이야, 이제 좀 있으면 선선한 이제 가을이 오면 캠핑카 여행하기 진짜 최고입니다. 가을. 으샤. 맞습니다.